간편하게 쓱 신기만 해도 폭신폭신 날아갈 것처럼 가볍게 사뿐사뿐 걷기만 해도 무려 4중구조 충격흡수 시스템으로 걸을 때마다 확실한 충격 흡수. 발목, 무릎, 허리까지 편안하게. 포근한 고급 보아털이 발바닥 전체를 감싸주니까 항상 뽀송뽀송 따뜻한 발. 불편하고 발 시리고 미끄러지는 낙상 위험 걱정하지 마세요. 접지력 뛰어난 생고무창 이중구조 미끄럼 방지 설계로 앞에서 한 번, 뒤에서 한 번 뛰어난 미끄럼 방지 효과. 신고 벗기 편리한 고급 소재 고리끈 구조. 특수 뒤꿈치 쿠션으로 충격 흡수와 발의 밸런스까지 유지해 주니까 딱딱하고 불편한 슬리퍼 절대 아닙니다. 고성능 운동화의 편안한 쿠션감, 포근한 고급 보아털로 방완화의 따뜻함, 발바닥 지압 효과와 발의 균형까지 잡아주는 인체공학적 설계. 폭신폭신하고 따뜻하니까 실내에서 층간소음 걱정 NO! 난방비 걱정 다운! 사무실에서도 가게에서 일할 때도 산책, 나들이, 장보러 갈 때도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고 따뜻한 보폭스 발편한 보온 건강 신발. 남성용 네이비 그레이, 여성용 네이비 연 그레이. 색상, 사이즈만 선택해주세요. 기존가에서 대박 할인된 저가 29,900원. 1+1 두 세트 주문하시면 5,000원 더 할인된 54,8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